Hello 빵츠입니다. 이번 편은 라스트 3 3파전이 되었을 때 어떻게 움직였어야 되는지가 중요한 판이었어요. 여기 색깔집 있죠? 색깔집에서 이제 이렇게 딱 3파전이 되었을 때 서클이 튀었을 경우 어떻게 움직였어야 되는지가 매우 중요했던 그런 편입니다. 한번 보죠. 일단 맛배기 비행기 라인이 위쪽으로 걸쳐서 로스 쪽에서 차를 구해서 로스 이고스로 왔습니다. 초반 파밍은 뭐 스킵하죠. 굉장히 멀리 왔어요. 비행기가 이쪽이어서 크게 돌아왔습니다. 역시나 뭐 만난 사람 없었고 대륙적인 소해를 타려고 했어요. 비행기 소해를 탈 수 없기 때문에 대륙적인 소해를 타서 서클 진입을 해야겠다. 센터에 몬테누에보가 걸쳤기 때문에 시가전을 벌써부터 돌입하기는 싫었어요. 왜냐면 시가전이 아닌 필드로 잡혀버리면 시가전에서 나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직 자리를 보고 싶지 않았어요. 물론 먼저 들어가서 자리를 확장해 놓으면 좋긴 하지만 제가 여기서부터 만들어 가는데 여기서 이제 동선을 따기가 제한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자리, 색깔집이나 창고집, 혹은 뭐 여기 능선 중턱집, 혹은 여기 집을 지금 먹기에는 서클이 팍팍 튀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서클 센터를 먹기로 했습니다. 아참, 이번 판은 솔로예요. 솔로는 자리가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스쿼드만큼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자리 싸움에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클이 완전히 튀었죠. 제가 여기 있었는데 몬테누에보에만 걸쳤어도 진입하긴 쉬웠을 텐데 서클이 완전 튀어버렸어요. 몬테누에보 애들은 완전 망했고요. 서클 센터 색깔집, 여기 색깔집이 굉장한 1tier죠. 여기가 색깔집이 이 주변부에 엄폐가 진짜 없기 때문에 이 색깔집으로 오려면 차를 끌고 올 수밖에 없고, 심지어 서클 센터예요. 이거는 무조건 S급 1tier라고 보여요. 그 다음에 1tier 정도가 여기 창고 라인, 그리고 여기 아랫라인, 아랫집 라인 정도. 여기 창고, 위창고는 한 2tier 정도 됩니다. 여기서 이게 서클이 조금 걸치기만 한다면 고지대기도 하고 엄폐도 있고 해서 걸치기만 한다면 다 쏴제낄 수 있는데 걸칠 확률이 낮아서 2tier예요. 이런 자리는 한 1.5tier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엔간하면 걸칠 수 있긴 한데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고, 걸친다면 어느 정도 수비 가능하고.
여기서 저의 선택은 굉장히 힘들었어요. 자, 요거 저예요. 동선은 이렇게 해서 색깔집을 박으려고 했습니다. 물론 주인이 있겠지만 교전을 해서라도 뺏을 만한 S급짜리라고 생각되었어요. 지금 본 거지만 지금 색깔집으로 하나 둘씩 들어가죠. 제가 속도전에서 질 수밖에 없는 거리여서 뭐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이 가다가 객사만 안 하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왔죠. 이렇게 올 수 있는 동선의 근거는 있긴 한데 스킵하죠. 우측에 있고, 오케이. 연료 한 칸. 색깔집 왔는데, 자, 폭이 터졌죠. 여기 색깔집이 교전 중이라는 거고, 폭이 하필 여기 창고에 터졌죠. 그럼 여기 창고에 저기 있을 확률이 높잖아요. 버기도 주차돼 있고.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창고에 박고 색깔집 적 위치 확인한 다음에 빈 집으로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그게 제 plan A였는데, 제 도착 지점에 적이 있어버리니까 여기에 도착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지금 구조물 간신히 간신히 피해갔죠. 만약 여기 구조물이 딱 뭐 여기에서 걸치든지 여기에 걸쳐버리면 이쪽에 적이 있었기 때문에 2번 자리 바꿔서 바로 교전할 생각이에요. 아, 운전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미끄러져가지고 어떻게 어떻게든 그냥 들어왔어요. 불시착했습니다. 1.5tier라도 자리 괜찮다. 딱 왔는데 전방에 버스 보였고, 왔는데 바퀴 터진 픽업이 있죠. 그러면 이 집가에는 있을 확률이 80% 이상이에요. 90% 정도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없었어요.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차를 끌고 이쪽으로 와서 뭐 둘이 동시에 사망했거나 그랬을 겁니다. 저쪽 어딘가에서 쏘는 것 때문에 쉽지 않았고, 이 집가에도 지금 동거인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확장을 섣불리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서클이 완전 튀었죠? 역시나 색깔집에 걸쳤고 1.5tier짜리 창고가 이제 이 정도 되면 제 역할을 다 했습니다. 이제 1.5tier 역할은 다 했고, 여기서부터 이제 확장해 나가면 이 자리도 나쁘지 않거든요. 서클 끝에 이기도 해서 필드를 다 정리해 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되고, 색깔집은 뭐 무리해서 나올 필요 없고, 창고 애들은 아마 자리가 안 좋아졌으니까 여기 밀밭전 생각하면서 야금야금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물론 미래는 없다고 생각은 돼요. 요거 밀밭, 요거 밀집덩이들이 그냥 끝이기 때문에 그렇고, 지금 제가 문제입니다. 왜냐면 지금 제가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은 서클 기준으로 이쪽 부분이에요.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인데 첫 번째 문제점으로 이 집에 지금 동거인이 있다고 가정하고 움직이고 있어요. 이 동거인이 움직이는 모션, 빼는 모션을 보이지 않는 한 제가 먼저 빼는 순간 리드 샷을 맞거나 차량 리드 샷을 맞거나 걸어가면 물론 더 위험하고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점으로 동거인 때문에 못 움직인다. 두 번째 문제점으로 이 동거인은 어찌어찌 죽였다고 쳐도 지금 이쪽 방면이, 이쪽 사부면들이 이 색깔집의 영향력 범위 안에 있거든요. 제가 들어간 게 너무 잘 보여요. 그것이 두 번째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창고 애들한테 막, 그 색깔집만 문제가 아니라 이쪽 부분으로 가면 창고한테도 쳐맞고 이쪽 부분으로 가면 이쪽 창고한테 쳐맞는 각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자리 중에 최악으로 걸쳤습니다. 근데 여기서 일단 제 판단을 한번 보죠. 여기에도 있죠. 저를 괴롭혔던 이쪽에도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진입했을 때 얘랑 마주칠 확률도 있다는 것도 추가되긴 해요. 여러모로 안 좋습니다. 얘의 존재는 몰랐어요, 사실. 1분 남았고, 이거를 본 이유는 이 차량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만 봤어요. 일단 내 쪽 보는 거 차량 바퀴 3개는 세이브 됐다. 오케이. 저거 여차하면 쓸 수 있겠다. 저기까지 가는 게 문제겠죠? 아마 여기 어딘가 있나 본데. 이쪽 집가로 들어간 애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 쪽으로 돌면 제가 얘랑 교전할 수밖에 없어서 조금 보다가 움직였습니다. 아직까지도 또 동거인에 대한 정보는 못 땄어요. 물론 뭐 없어서 못 땄지만 30초 남았기 때문에 저도 슬슬 들어갈 생각해야 돼요.
어디로 씨발. 이분이 왜 갑자기
차네? 하고 갔는데 뒤에 때문에 약간 신경 쓰이고 한번 보고 나 안 보는 것 같다. 이 정도 봤는데 안 쏜 것 같다. 딱 봤는데 바퀴가 깨져 있어가지고 아 이런. 제 검은 미라도는 이미 바퀴가 나갔고요. 여기서 저의 판단은 어떻게든 한번 들어가 보자. 색깔집 쪽으로 한번 가보자. 근데 색깔집을 보니까 가만 보자. 색깔집이 이쪽 방면으로 창문이 안 나 있네. 이쪽 방면으로 창문이 안 나 있어. 그러면 창고에 있는 것만 아니면 내가 들어가기는 수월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뛰면서 들었어요. 뛰면서. 오케이. 그러면 내가 견제할 건 창고 방향. 왜냐면 저는 이쪽으로 들어갈 생각이거든요. 이쪽으로 들어가다간 얘랑 마주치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서 창고 애들 쪽 시선 한번 보고, 이런 해우소에 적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야 투자 한번 해주고. 오케이, 저쪽에 카고 사운드 들었죠? 오케이, 카고. 카고면 나 뛸 때 쏘는 건 조금 부담이 있겠다. 일단 보이진 않고. 왔는데 색깔집에서 저를 견제하기 용이치 않죠. 식생도 있고 창문이 안 나 있어요. 그래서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거 들어갈 수 있다. 색깔집 사운드. 그럼 들어가기 더 용이하죠. 색깔집 교전이라는 건. 창고 카고가 낙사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알 수 없는 정보고. 자, 창고에만 없으면 색깔집 집에만 위치해 있으면 내 위치에선 괜찮다. 근데 높은 확률로 창고에 자리 잡진 않겠죠, 보통. 창고는 엄폐가 엄청 좋지 않고 집이 2층 집이기도 하고 엄폐가 좋기 때문에, 엄폐를 이렇게 먹은 이유는 요 창고 쪽 카고 사운드 때문에 그래요. 왼쪽 버기, 아, 하필 내 쪽으로 오네. 오케이, 한번 흘린 것 같긴 하고. 이걸 잡을까 말까 고민했지만, 자, 서클이 땡겨져서 그러니까 색깔집 한번 걸치고 요 정도만 됐었어도 이 친구를 잡고 저는 서클인해서 색깔집에 붙였을 겁니다. 동시에 했을 것 같아요. 잡으면서 붙였을 것 같아요. 근데 서클이 완전 튀었죠. 이 친구를 잡으면 제가 앞으로 들어갈 방향성이 색깔집에 붙거나 왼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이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두 개 다 안 좋습니다. 이 친구를 잡고 색깔집에 붙이면 이 친구가 뭐 경계를 하긴 할 텐데 그게 그나마 최선인 것 같고, 쏜다면. 왜냐면 창문이 제 쪽으로 안 나 있으니까. 만약 아래쪽으로 가는 동선이면 이 친구를 잡고 돌잖아요? 그러면 이 집가 애들은 얘를 견제할 피해로가 없어서 시야가 저한테 다 쏠립니다. 심지어 들어가야 될 곳에서도 제 총소리 듣고 제 쪽으로 시야가 투자되기 때문에 총을 쏘고 들어가는 건 최악의 판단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총을 쏘지 않는 거야. 총을 쏘지 않는 건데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한 발을 어떻게 더 나아가느냐면 페이크 연막. 연막을 이 친구를 안 죽일 거죠? 그럼 이 친구의 시야가 중요해요. 이 친구가 어딜 보느냐가 중요한데, 연막을 이쪽으로 깔면 집가에도 연막을 얘가 핀 건지 아니면 다른 1인 존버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이 친구, 버기 친구도 연막 쪽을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본인이 깐 게 아니기 때문에 웬 연막이지? 집가 애들이 깠나? 아니면 주변에 한 명 더 있나? 라고 시야를 연막 쪽으로 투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이쪽 아래쪽으로 빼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 아래쪽으로 움직이기 위한 포석을 두 개 깔았죠? 첫 번째로 이 친구를 잡지 않는다. 두 번째로 페이크 연막을 깐다. 투척류를 멀리 깔려면 던지는 이미 마우스를 좌클릭을 떼고 던지는 모션이 들어갈 때 점프를 해야 됩니다. 자, 퍼졌죠? 물론 페이크 연막의 여러 단점 중에 하나가 제가 던지는 요 포물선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던지면 이쪽에서 날라왔네 하면서 고수들은 이쪽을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가 10번 던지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한 번 있을까 말까 합니다. 지금 다 버기 쪽으로 시선이 쏠렸죠. 이 사이에 저는 서클 타고 돌아왔습니다. 성공적으로 들어왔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다른 세상이에요. 여기서 쌓은 정보가 이쪽에서는 소용이 없기 때문에 2페이지입니다.
리브레 리브레.
여기 정보가 없어요. 전방 스크스 사운드. 이때 눈으로 확인하지 못했어요. 왜냐면 여기 식생이 살짝 가려져 있었고 뭐 보려면 보일 수 있는데 일단 확인은 못했어요.
아, 야소 씨발.
이때 확인했습니다. 이제 사람, 그러니까 사운드 중심으로 시야를 특정하고 엄폐 주변, 식생 주변 특정하니까 눈에 띄었어요. 보였는데 안 쏩니다. 왜냐? 나는 지금 이쪽 정보가 하나도 없어. 이 창고에 저기 있는지 아니면 코앞에 저기 여기서 뭐 식생 끼고 엄폐 끼고 있는지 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 친구를 살려둡니다. 이 친구가 지금 내가 나를 쏘는 게 아닌 이상 다른 데를 쏘면 뭐 아군이죠. 일단.
나머지 한시간으로 정신하게.
이때 식생 때문에 이 친구가 죽었는지 확신은 안 들었지만 스크스가 이 친구 킬각에 떴을 수도 있겠다 라는 가능성을 생각했고
빨리 일해.
적 죽은 거 확인했습니다. 정확히 적 죽은 게 확인은, 그러니까 죽었다 확신은 안 들지만 시체가 납작 엎드려 있고 움직임이 없어서 네, 죽었다고 확신이 들었어요.
아직 서클인 아니에요. 창고에 적이 있는 거 확인했죠. 우측 집가에서 능선 때문에 각이 나오진 않을 거야. 이쯤 왔을 때는 아, 이제 거의 다 안전하게 들어왔다. 서클 오고 있고 이 정도면 거의 다 들어왔다. 안전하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창고애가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관건인데, 창고가 이 시체를 먹고 가려고 뭐 제 쪽으로 이렇게 돌 수도 있잖아요. 그걸 한번 기다려 봤어요. 왜냐면 이렇게 돌아와서 저를 발견하면 제가 그냥 죽기 때문에 좀 위험했고, 지금 이쪽 능선을 먹으면 창고가 견제가 되지만 이쪽 능선을 먹으면 집가에서 샷각이 나올 거라고 생각됐어요. 이쪽 능선을 먹으면 창고는 견제가 가능하지만 집가에서 샷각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요 고를 쓸 수밖에 없어요. 강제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게 르블랑 얼마나 1점씩인데?
그러면 이 고를 쓰면 만약 창고애가 이 시체를 먹으러 이 능선을 점령했을 경우에는 제가 꼼짝없이 죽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들어가 봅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정보가 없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 나무까지 왔으면 어느 정도는 커버됐죠? 집가에서 샷각 안 나오고 이 능선을 점령당했을 경우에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데 스크스가 아직 멀어. 스크스 사운드가 저기서 남으로 인해서 아, 이 능선에는 없구나, 이 능선에는 적이 없구나를 확신할 수 있었죠. 오케이, 집가 사운드, 집가 아이디 텍스. 오케이, 멀리서 사운드. 우리 빼고 4명인데 창고 하나, 집가 하나, 멀리 하나, 나머지 한 명만 찾으면 돼요. 텍스가 죽었죠? 저 수류탄으로 죽은 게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로 여기 능선에 적이 있었으면 창고 애가 죽여줬을 거예요. 이 능선에는 적이 없다. 첫 번째 근거. 두 번째 근거로는 수류탄이 저기로 터지는 거 보니까 이 창고 스크스가 여기 있던 친구와 교전 중이야. 그러면 나를 볼 염려는 없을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리를 확장해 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뭐 여의치는 않네요. 스크스가 보이면 죽이려고 포지션 잡았는데 아무리 왔는데도 없었어요. 근데 스크스가 우측애를 죽였죠? 교전이 끝났어요. 교전이 끝나면 나를 볼 테니까 아씨, 안 보이네. 바로 뺍니다. 이때 집에서 보였을 수도 있어요. 이 능선에 있으면 집에서 보인댔죠? 집가 박는데 저게 보이네. 자, 이때 킬 로그로, 아니, 그러니까 생존수를 봤어요. 나 빼고 2명, 집가 하나고 창고 하나야. 그리고 동시에 서클 봤어요. 서클이 창고 쪽으로 유리하게 떴었으면 저는 이 친구를 죽이지 않았을 텐데, 서클이 이렇게 뜨면 창고나 나나 반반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죽인다 라는 생각. 왜냐하면 이 친구를 죽이지 않으면 제가 서클 진입이 못해요. 색깔집을 죽이지 않으면. 헤드가 살짝 보이죠? 헤드 한 발, 몸 한 발이니까 헤드 한 발, 팔 한 발 쏘면 돼요. 바로 죽였고, 그리고 이 친구는 정조준하고 저걸 찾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몸이 그냥 다 나와 있고, 뭐 물론 헤드까지는 안 나왔을 수도 있는데, 시야를 이렇게 놓고 좌견창으로 보는지 뭐 했었어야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쏘기 너무 쉬웠어요. 정조준하고 저걸 찾는 건 아주 안 좋은 습관입니다. 심지어 만약 저쪽에 적이 있었다고 해도 이거 너무 잘 보여요. 정조준하면. 나 위치 들켰어. 반반이야. 수류탄 날라오는 거 보였죠? 아니, 연막탄 날라오는 거 보였죠? 어디 있는 거야? 씨발 안 보이잖아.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 능선이 살짝 져 있더라고요. 이번에 처음 안 사실입니다. 여기 능선이 살짝 져 있어서 몰랐습니다. 저희 능선 져 있는 걸. 이렇게 도는 이유, 현위치를 바꿈으로써 상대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적이 나오게끔. 제가 이쪽에 있었다가 갑자기 각을 벌려서 이쪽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면 그림자 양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보이지 않아.
쟤도 얼마나 패는데? 르블랑 씨발 아까
서클 38초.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왜냐면 상대는 연막 작업을 해서 서클 진입을 하는 모양새고, 저는 연막 작업을 뒤늦게 하기 때문에 연막 안에서 연막 속으로 뛰려고 하는 걸 그냥 쏴 제끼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은 아예 이걸 능선을 넘어가 버려서 이쪽을 장악해 버리면 제가 서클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에 저도 뒤늦게 연막 작업 합류합니다. 뛰는 거 확인. 한 대, 두 대, 세 대. 아, 삼갑바 사기. 아, 이게 한 대가 안 박혔네.
다 보고 한번 피드백 해보죠. 피드백 점이 많진 않은데 하나 있어요. 왜 이렇게 움직였는지도 좀 이따가 보죠. 나 circle in이야. 수류탄 맞기 너무 좋은 자리죠? 계속 불안합니다. 아, 이거 수류탄 나오면 안 되는데. 수류탄 오면 안 되는데. 서클은 내 쪽이야. 근데 다행히 상대가 수류탄이 없었어요. 최대한 납작해져가지고 기어서 나무든 circle in이든 어디든 한다. 근데 지금 섣불리 못 나갑니다. 왜냐면 상대랑 평행하게 있는 게 아니라 상대가 더 뭐랄까 시야를 높게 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안 보이긴 하더라고요. 서클 오고 있고 뛰는 거 확인했음. 야우, 이겼죠? 끝. 중간에 피드백 점이 좀 있는데 저는 여기서 얘가 연막길을 까고 연막을 타고 저 초록색 나무 있죠? 저걸 먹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 이 초록색 나무를 먹고 기다리기 시작하면 제가 서클 진입을 하면서 연막길을 따고 들어가야 되는데 제 주변에 엄폐물이 굉장히 부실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연막을 한 다음에 이 나무리 서클 아웃인가? 나무 circle in이네. 이 나무만 먹었으면 아마 이 친구가 무난하게 이겼을 겁니다. 근데 이 친구가 달려와 줬어요. 이거는 약간 의아한 판단이긴 한데 불리하다 생각해서 연막길 빠르게 작업하고, 연막이 3개밖에 없어서 저도 엄청 좋진 않습니다. 근데 상대가 내 쪽으로 와주네? Thank you다. 거의 이겼다. 3대 맞았는데 안 죽어서 아, 상갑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여기서의 판단은 저 친구 그냥 보나마나 나무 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나무 쪽으로 연막 하나 던져서 상대가 터져 죽게끔 하면 되겠습니다.
코킹도 안 하고 던지는데 이때 제 생각이 하나였어요. 보통 코킹을 안 하고 이렇게 던지면 상대가 이 수류탄을 피해서 엄폐를 버리게끔 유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수류탄을 두 개 던져요. 이게 미스입니다. 이게 미스예요. 왜냐면 수류탄은 연사처럼 막 이렇게 계속 던질 수가 없고 delay가 큽니다. 차탄이라 해야 되나? 그 다음 폭의 그 delay가 크기 때문에 수류탄을 그냥 코킹 안 하고 하나 던지고 상대가 엄폐 벗어나는 걸 기다렸다가 쏘는 걸로 갔어야 되는데, 기다렸다가 쏴야 되는 타이밍에 수류탄 하나 더 던지니까 상대가 엄폐를 벗어났을 때 대응 사격을 할 수 없었죠. 저 나무에서 여기까지 한두 발만 맞추면 죽는 무난하게 이기는 각이었는데 그거를 안 했기 때문에 수류탄을 두 번째 걸 다 한 번 더 던졌기 때문에 이 사단이 난 겁니다. 여기서 지금 계속 불리한 상황이라고 생각했어요. 서클은 뒤에서 오고 있고 상대는 저를 기다리면서 요리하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상대 체력이 이 정도로 많이 빠졌을 줄은 모르지만 그래도 반피 정도는 있다고 생각했어요. 불리하다. 이걸 정면으로, 이 능선을 이렇게 정면으로 갈 수가 없다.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는데 이 돌다 보니까 상대는 내 잔상, 그러니까 이쪽을 바라보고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쪽으로 계속 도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도로를 점령해서 교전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돌고 있습니다. 지금 뭐 결과적으로 도로를 점령하는 건 좋지 않아요. 그냥 서클 진입 쪽으로 방향을 털긴 했는데 대충 와보니까 도로 쪽에서 교전하기가 쉽지 않아. 그래서 저 나무까지 어떻게 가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 나 못 발견했나? 오케이. 여기서 이 차 앞으로 가면 계속 쳐맞기 때문에 잠깐 엄폐 삼기 위해서 차 뒤로 갔어요. 확인했고, 미니맵 보니까 대충 서클 in인 것 같아.
그렇지.
오케이, 서클은 매우 나이스. 아마 서클이 건너편으로 잡혔으면 연막이 없기 때문에 그냥 죽는 판이었습니다. 이번 판은 쉽게 넘어갔어야 될 판이 굉장히 굉장히 어렵게 끌고 가졌어요. 수류탄 하나를 더 던지기 위해서 하는 그 행동 때문에. 이거 왜 안 죽니?
이렇게 무난하게 이겼죠. 이번 판은 top3에서 top3 때까지 조용조용히 있다가 이제 활약 개시 뭐 이런 신호같이 집가 따고 창고 쪽 따고 뭐 실패 한번 했지만 빠르게 현위치 바꿔주면서 조금 운빨에 기대는, 서클 운빨에 기대는 쪽으로 결과가 되었네요. 그래도 이렇게 사실 제일 안 좋은 자리에서 여기까지 올 수 있는 방안이 그 과정이 굉장히, 그것만 해도 굉장한 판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색깔집의 약점을 잘 이용해서 아주 서클 진입 top3까지 간 것도 잘 된 거라고 판단이 되네요.